당신이 이 지혜를 지금 안다면 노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 들수록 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되기보다 더 많은 것을 놓아야 하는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젊을 땐 성공, 돈, 명예 같은 것들이 삶의 전부인 줄 알고 달려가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에야 비로소 그 얼굴을 드러내곤 하죠. 그때 알았더라면. 노년기에 들려오는 이 한마디는 시간의 깊은 후회 속에서 나오는 가장 무거운 말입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그 지혜는 수십 년을 살아야 겨우 손에 쥘 수 있는 것이라고. 하지만 만약 그 귀한 지혜를 지금 조금 일찍 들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듣기 위해 일억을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말할 겁니다. 이 영상은 그런 아무나 들을 수 없는 조언을 조심스럽게 전해드리는 자리입니다. 책이 아닌 삶에서 길어낸 이야기들, 철학자의 사유와 심리학자의 관찰, 그리고 실제 삶을 살아낸 사람들의 진심이 담긴 말들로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인생의 진짜 지혜는 늦게 깨달을수록 아프고 일찍 만날수록 우리를 자유롭게 하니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다섯 가지 조언은 그 누구도 대신 깨달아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음에 새긴다면 그 하루하루는 훨씬 더 따뜻하고 조금은 후회가 덜한 날들로 채워질 겁니다. 말년에 가장 많이 듣게 되는 후회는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살아온 삶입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살지 못했어요. 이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거의 같은 어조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흘러나옵니다. 호주의 완화의료 간호사였던 브로니 웨어는 죽음을 앞둔 사람들을 돌보며 이런 후회들을 기록했습니다. 그중 가장 많았던 말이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고백이었죠. 어릴 때는 부모의 기대, 청년기엔 사회의 기준, 중년이 되면 가족의 안정을 위해 우리는 자꾸만 자기 자신을 뒤로 미룹니다. 지금은 아니야. 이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지만 어쩔 수 없지.
그렇게 미루고 양보한 날들이 어느새 삶의 전부가 되어버리곤 합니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나를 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책임지는 것이 존재의 본질이라고요. 그러나 현실의 삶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타인의 인정을 통해 자기를 확인하려는 경향이 무의식적으로 매우 강하다고요. 하지만 그 흐름에 너무 오래 휩쓸리다 보면 내 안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마침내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질문해 보세요. 지금 내가 선택한 이 삶은 정말 내가 원했던 삶인가? 만약 지금 그 답이 불분명하다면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깨닫는 시점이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삶의 마지막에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내가 원하는 삶을 작게라도 살아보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당신의 하루 속엔 당신 자신이 살고 있나요? 지금이 그 삶을 다시 시작할 가장 좋은 때일지 모릅니다. 어느 날 병상에 누운 한 노인이 말했습니다. 나를 웃게 했던 것도 울게 했던 것도 결국 사람이었어요. 인생을 돌아볼수록 우리를 가장 깊이 흔드는 건 돈도 명예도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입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죠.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와 연결될 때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실감하게 된다고요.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 역시 말합니다. 모든 고민은 결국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 그만큼 관계는 우리 삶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작 가장 소중한 관계일수록 당연한 것처럼 대하거나 바쁘다는 이유로 뒤로 밀어두곤 하죠. 지금은 시간이 없어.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그런 말들로 사랑하는 이들과의 거리감이 생기고 시간이 흘러 뒤돌아볼 때 그 빈자리는 돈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칠십오 년 이상 진행된 행복에 관한 장기 연구에 따르면 사람을 가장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든 요인은 재산도 성공도 아닌 좋은 인간관계였습니다.
의외일까요? 하지만 우리 마음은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힘들었던 날 말없이 등을 토닥여주던 사람이 있었던 기억, 또는 그 한 사람만 있어도 삶을 버틸 수 있었던 시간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고맙다고 보고 싶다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후회 없는 삶은 관계를 돌보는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더 채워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더 많은 사랑을 주고 더 많은 진심을 나누는 일만으로도 삶은 훨씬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진짜 부유한 삶이란 사랑을 충분히 주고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하루의 연속인지도 모릅니다. 삶은 오늘 하루의 연속입니다. 너무 단순한 말 같지만 우리는 이 가장 기본적인 진실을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사이에서 지금 이 순간은 자꾸만 밀려납니다. 내일은 괜찮아질 거야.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우리는 나중이라는 이름의 막연한 시간을 기대하며 오늘을 희생시킵니다. 하지만 철학자 에크하르트 톨레는 단호히 말합니다. 삶은 지금 이 순간 외에는 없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에 우리가 진짜로 살 수 있는 시간은 언제나 지금 여기뿐이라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행복은 거창한 목표를 이룰 때보다 햇살이 잘 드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실 때, 마음 맞는 사람과 눈을 맞출 때, 그 조용한 순간들 속에서 더 자주 찾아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마인드풀니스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의 마음은 가장 편안해지고 불안도 자연스레 옅어진다고 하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자주 지금을 무의식적으로 흘려보냅니다. 눈앞의 것보다 스마트폰 속이 더 궁금하고 함께 있는 사람보다 생각 속에 누군가를 붙잡고 있을 때도 많죠. 삶은 언제나 현재에만 존재합니다. 그 사실을 자주 기억해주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오늘 하루가 당신에게 허락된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그 순간의 공기와 햇살, 사람들의 표정, 스스로의 숨결조차 조금 다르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삶을 잘 사는 법은 아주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이 순간을 소중히 바라보는 것, 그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언제나 그랬듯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되돌릴 수 없는 시간 앞에서 가장 자주 떠오르는 감정은 후회가 아니라 두려움이었던 순간들입니다. 새로운 길을 가려 할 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할 때, 우리 안에 가장 먼저 올라오는 감정은 기대도 설렘도 아닌 불안과 망설임이죠. 실패하면 어쩌지? 이 나이에 가능할까? 괜히 시작해서 더 후회하면 어떡하지? 두려움은 언제나 우리의 선택 앞에서 목소리를 높입니다. 심리학자 수전 제퍼스는 두려움을 선택하라 라는 책에서 말합니다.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선택하고 나아갈 때 그 목소리는 작아질 뿐이다. 두려움은 위험을 알리는 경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성장하려는 마음의 저항이기도 합니다. 더 나은 삶, 더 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결국 두려움을 아는 채 걸음을 내딛는 순간이 필요하죠. 철학자 키르케고르는 삶은 이해가 아니라 선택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완벽히 이해하고 모든 것을 예측한 뒤에 움직이려 한다면 우리는 평생 같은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 앞에 섭니다. 때로는 큰 결단이기도 하고 때로는 사소한 다짐일 수도 있죠. 하지만 그 모든 선택에는 나라는 사람이 담깁니다. 선택하지 않은 삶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그건 그저 흘러가는 시간에 자신을 맡기는 일일 뿐이죠. 지금 당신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선택, 두렵지만 자꾸 생각나는 그 길, 어쩌면 그게 당신 삶이 원하는 방향일지도 모릅니다. 두려움보다 진심을 따르세요. 그 선택은 당신을 조금 더 당신답게 만들어줄 겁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잊지는 못해도 용서는 해야지. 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죠. 때로는 너무 큰 상처였기에, 때로는 지금도 아물지 않았기에 우리는 그 기억을 손에 꼭 쥔 채 살아갑니다. 그러나 붙잡고 있는 동안 고통도 함께 머무릅니다. 마음의 공간을 차지한 채 점점 더 무겁고 단단해지죠. 틱낫한 스님은 말합니다.
용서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일이다. 그렇습니다. 용서는 잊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억한 채 그 기억과 더불어 나 자신을 해방시키는 일입니다. 그리고 내려놓는다는 건 모든 걸 포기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더 이상 마음속에서 싸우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심리학에서도 감정의 미련을 놓는 것은 치유의 첫걸음이라 말하죠. 상처를 부정하지 않고 그저 다 지나간 일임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비로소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한 노년 상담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한 채 살아온 세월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용서한 뒤에야 그 사람이 아닌 내가 자유로워졌다는 걸 깨달았죠. 혹시 지금 마음속에 묶어둔 감정이 있으신가요? 누군가에 대한 미움 혹은 스스로에 대한 후회와 자책, 그 무게를 너무 오래 안고 있다면 이젠 조금 내려놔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감정은 지금까지 잘 버텨온 당신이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는 증거일 뿐이니까요. 진짜 평화는 놓을 수 있을 때 찾아옵니다. 마음이 비워지면 그 자리에 따뜻한 숨결 하나, 그리고 새로운 삶의 바람이 들어옵니다. 당신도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눈 다섯 가지 이야기는 어쩌면 이미 당신 마음속 어딘가에 희미하게 자리하고 있던 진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너무 바빠서, 너무 상처가 깊어서, 너무 오래 외면해왔기에 잊고 지내던 말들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다시 조용히 깨어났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후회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인생의 어느 순간 조금 일찍 지혜를 만난 사람은 훨씬 더 따뜻하고 부드러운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노후를 준비한다는 건 단지 돈을 모으고 건강을 챙기는 것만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삶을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진짜 잘 사는 삶은 언제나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며 지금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두려움 속에서도 나를 위한 선택을 하고 묵은 감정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 이 다섯 가지는 거창한 결심이 없어도 하루하루 쌓아갈 수 있는 삶의 태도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이게 맞는 걸까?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그럴 때마다 오늘의 이 조용한 지혜들이 당신 안에서 작지만 단단한 등불이 되어 길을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인생은 충분히 빛날 수 있습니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들이 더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편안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